네, 안녕하세요. 애니포입니다. 자, 이번엔 제가 뭘 가져왔는지, 제가 솔직히 이거 이렇게 빨리 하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보고 필이 와서 사서 이렇게 <laughs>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에그제이드 드라마에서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빨리 왔기에 이렇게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DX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가샤트입니다. 되게 두꺼워요. 일반 가샤트보다 매우 두껍게 나온 가샤트예요. 뭐 이런저런 설명은 됐고 뜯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오, 오, 진짜 두껍네. 아주 그냥 꽉 붙어있네요. 자, 이제 꽉은 밑으로 내려두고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반 가샤트와는 달라요. 일반 가샤트는 여기 보이는 대로 마이티 액션 X 가샤트랑 비교를 해볼게요. 되게 두껍죠? 두 개 같이 한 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는 대로 윗부분이 클리어 파츠가 아니에요. 여기 안쪽은 그 거기 그거 드라이버처럼 안에 그냥 시꺼먼 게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가 참 궁금하네요. 그럼 이건, 자, 이게 특이하게 다른 가샤트와 다르게 마이티 액션 S 가샤트 같은 경우 배터리가 단축 건전지예요. 단축 건전지가 세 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가샤트에는 건전지가 단축 건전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시면 일반 다른 것처럼 스위치가 따로 있어요. 건전지가 뭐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열면 에이 쓰리 건전지가 두 개 들어갑니다. 그럼 넣어보도록 하죠. 가면라이더 시리즈 중에 배터리 넣기가 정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요, 나사를 안 써요. 나사 쓰면 되게 귀찮은데 나사를 안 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넣고, 자, 이제 이걸 그럼 스위치 on, 게임 스타트라고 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기믹이 있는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마이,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자, 다음 게임 클리어 음성. 네, 이건 아무리 눌러봐도 일반 가샤트와는 다르게 게임 클리어했을 경우밖에 없네요. game over 됐을 경우에 비지엠이 나오지가 않아요. 자, 그럼 얼른 게이머 드라이버에 넣어보도록 하죠.
오, 노래 좋은데? 어떻게 되냐면요. 마이티 브라더스 二人で一人, 마이티 브라더스 二人で 빅토리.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마이티 브라더스 둘이서 하나, 마이티 브라더스 둘이서 빅토리. 뒤에 라임 이용한 건데 우리나라어로 번역을 하면 맞지가 않아요. 오, 괜찮네. 꼽은 상태에서 열어주면 이제 레벨 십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닫고 다시 열어주면 레벨 이십이 돼요. 이십. 한번 닫았다가 다시 이제 레벨 이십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집어넣었다가 다시 열어요. 이 가운데 모양 바뀐 거 보이세요? 꼬맹이 모양이었는데 지금은 그 어른 모양으로 두 개로 바뀌었어요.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俺がお前でお前が俺で 마이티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그러니까 내가 너고 너가 나고 마이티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라고 합니다. <laughs> 어, 노래가 굉장히 재밌네요. 이제 극중에서 이걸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매우 기대가 되는 기계이기도 한데요. 자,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에? 어머나, 한 번 닫고 다시 오니까 필살기가 나오네요. 와, 이런 생각 없었는데 제가 원래 사실은 어, 이게 안 들어간다는 말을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이게 원래 하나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걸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야, 닫으니까 필살기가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안에 그냥 후레쉬여가지고 여기 맨날 있던 여기 발광 기능은 없어졌어요. 자, 필살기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습니다. 마이티 더블 X, 정말 굉장한 폼인 것 같죠? 발음은 무조건 필살기네요. 음, 노래가 좋으니까 봐주도록 하죠. 어, 괜찮네요. 되게 보기에도 예쁘지 않아요? 오렌지랑 그린색이 섞여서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우리 게이머 드라이버, 이 다음에 또 어떤 가샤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DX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가샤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샤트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걸 일일이 다 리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되도록 할 수 있는 만큼만 리뷰를 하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어느 정도 양해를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나중에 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